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이천이십오 미국 프로축구 메이저리그 사커 정규리그 최종전을 앞두고 방송된 엠엘에스의 공식 프로그램 This is 엠엘에스에서 또 한 번 미국 현지의 레전드 해설위원들의 손비여천가 손흥민 찬가가 이어졌습니다. 서부 컨퍼런스 리그 우승이 유력해진 밴쿠버 화이트캡스에서 독일 축구 레전드인 토마스 뮐러가 최근 펼친 활약을 집중 조명하면서 토마스 뮐러의 인품과 또 현장 선수단과의 관계, 그의 경기력에 대해서 좋은 평가를 하다가 그런데 사실은 손흥민 선수가 펼치고 있는 활약과 임팩트가 뮐러보다 더 대단하다는 이야기가 이어지면서 나온 것인데요. 이 과정에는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의 엘에이 갤럭시 시절 이야기도 소환이 되면서 손흥민 선수가 불과 입단 팔 주, 두 달여 만에 엘에이 시민들의 존경을 담은 헌사를 받았다는 미국 현지의 최신 상황도 전해졌습니다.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같은 경우에는 엘에이 갤럭시에 입단하면서 자신이 도심의 대형 광고를 게재하면서 본인이 본인을 홍보했었는데, 손흥민 선수의 경우에는 엘에이 시민들이 직접 손흥민 선수에 대한 존경심과 애정을 표하면서 손흥민 선수의 대형 벽화를 그려서 헌정을 하게 된 것이죠. 토마스 뮐러는 물론이고 과거 뉴욕 레드불스에서 서포터스 실드 우승을 차지했던 티에리 앙리보다도 올 시즌 아쉽게도 서포터스 실드라든지 또 컨퍼런스 우승을 이루지 못했지만 손흥민 선수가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에 와서 보인 영향력이 더 엄청나다고 이야기하는 레전드들의 말이 이어졌는데요. 심지어 티에리 앙리와 함께 뉴욕 레드불스에서 뛰었던 프리미어리그 출신 해설위원까지도 그렇게 인정했던 손흥민 선수의 효과, 미국 방송 전체 내용과 더불어 손흥민 선수의 올 시즌 엠엘에스 남은 일정 그리고 관전 포인트까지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방송은 이제 여러분들도 익숙해지셨을 미국 대표 출신 미드필더 닥스 맥카시, 그리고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출신으로 뉴욕 레드불스에서 전성기를 보낸 엠엘에스 레전드 브래들리 라이트 필립스와 더불어 진행자 브래들리 카넬이 이야기를 나누는데요. 먼저 토마스 밀러가 밴쿠버 화이트캡스의 역전 서부 컨퍼런스 리그 우승 행보를 이끌었던 지난 휴식 기간 동안의 활약과 또 그 과정 속의 에피소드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지면서 자연스럽게 손흥민 선수 이야기로 넘어가는 장면부터 실제 발언 내용 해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vel of investment. You saw that
브래들리 카넬이 이런 것들이 바로 헌신의 수준이라고 하면서 티에리 앙리에게도 미국에 왔을 때 그런 헌신을 봤었다.
results in downtown Detroit. They say the same thing with Thomas Mueller back whenever he came into a team that was already on that sort of pace.
그리고 티에리 앙리의 그런 헌신이 뉴욕 레드불스에게 결과 성적으로도 이어졌다.
We're definitely seeing that now Vancouver L A F C team that was not, they were not bad, but they were not at these heights.
뉴욕 레드불스에게 정규리그 우승인 서포터스 실드를 안겨주기도 했다.
Just, just yet.
그러면서 토마스 밀러와 밴쿠버의 행보가 티에리 앙리의 뉴욕 레드불스와 굉장히 유사하다라고 얘기하면서 다만 티에리 앙리도 그렇고 토마스 밀러도 그렇고 이미 궤도에 오른 팀, 우승권에 있던 팀에 합류했던 것이다.
Uh, and I the last couple of weeks sun discontained crazy. Always and somehow
그런데 지금 우리가 손흥민 선수에게도 그런 똑같은 효과를 보고 있다. 경기 안팎에서 대단한 영향을 보이고 있는데 손흥민 선수의 경우에는 엘에이에프씨 팀에 왔을 때 엘에이에프씨가 물론 나쁘지 않은 팀이었지만 아직 이런 우승권의 수준이 아니었다. 즉 앙리와 밀러가 이미 정상권 팀에 와서 활약한 것과 달리 손흥민 선수의 경우에는 보통 수준의 팀인 상태에서 왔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브래들리 카넬이 얘기합니다. 제가 지난 몇 주 동안 엘에이에프씨를 몇 번 방문했었고 손흥민 선수도 만났는데 훈련장에서 손흥민 선수의 전염성이 엄청납니다. 그러면서 드니 부앙가와 제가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손흥민 선수가 창문에 얼굴을 대고 와서 또 장난도 치고 친밀감도 표시하고 인터뷰 중간에도 우리를 재밌게 해주고 부앙가를 좀 띄워주려고 하는 모습을 봤는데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정말 미쳤어요. 손흥민 선수의 친화력, 그리고 애정어린 모습, 분위기를 띄우는 모습, 그리고 이런 방송에도 도움을 주려는 모습들이 대단했다라고 얘기하는데요. 그러면서 화면에 보시는 엘에이 도심에 등장한 손흥민 선수의 벽화 이야기도 브래들리 카넬이 소개합니다. 여러분들이 이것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다운타운 엘에이의 도심에 이제 손흥민 선수의 벽화가 붙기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플레이오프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 이 벽화 정말 고급 예술, high art예요. 엄청나게 높은 수준의 예술 작품, 손흥민 선수를 직접 그린 엘에이의 현지 예술가가 도심의 아주 중요한 장소에 그려서 새겨서 헌정했다는 겁니다. 대한민국 대표 역대 최다 출장 기록을 세운 손흥민 선수에게 헌사한 것입니다. 이 얘기를 듣고 브래드 라이트 필립스가 손흥민 선수의 최다 출장 기록 축하한다 하면서, 그런데 이거 crazy, 미쳤네요. 손흥민 선수가 여기에 온 지 팔 주 정도 된 것 같은데, 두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벌써 벽화가 생겼어요. 아니, 다른 채널들 대체 왜 이러는 건가요? 저도 해리슨, 뉴욕에서 뛸 때 해리슨 지역에서 벽화가 생겼을 만한 마음이 있었는데, 아니 레드불 팬 여러분들 왜 우리는 안 해줬었나요? 왜 저에게도 안 해준 건가요? 저도 레전드 정도 활약 펼쳤는데 왜 이러나요? 어찌됐거나 손흥민 선수에 대한 이런 벽화 It's beautiful, 멋지네요 라고 또 장난스럽게 부러워하면서 라이트 필립스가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닥스 맥카티는 I love it, 난 너무 좋은데요? 또 정말 멋지네요 하면서, 제가 개인적으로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아스널의 팬이긴 한데요. 어찌됐거나 손흥민 선수의 이런 벽화를 저도 기뻐하는 것에 대해서 미안한 마음을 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즐라탄 이야기를 닥스 맥카티가 합니다. 저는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가 엘에이 갤럭시에 왔을 때 본인이 이런 전면 광고를 도심의 전광판에 내걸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그 내용이 본질적으로 아마 welcome, 제가 왔습니다. 저를 갖게 돼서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뭐 이런 얘기였던 것 같은데요. 손흥민 선수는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와 정반대의 상황인 것 같아요. 즐라탄이 이렇게 자신만만하게 왔다면 손흥민 선수는 겸손하고 조용한 슈퍼스타인데, 즐라탄이 자신을 홍보하면서도 본인을 위한 벽화를 헌정받지 못한 반면 손흥민 선수는 두 달 만에 엘에이의 다운타운에 자신의 벽화가 생긴 겁니다. 토트넘에서도 런던에서도 그리고 한국의 춘천에서도 손흥민 선수의 벽화가 생기기까지는 오랜 활약의 시간이 필요했는데 미국 엘에이에서 단 두 달 만에 이런 엄청난 영향력과 인기와 애정과 존경을 받고 있는 이 상황은 미국 축구 현지 레전드들도 이거 미쳤다, 엄청난 일이다라고 말할 정도로 매우 이례적인 일이고 특별한 일이고 엄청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닥스 맥카티는 이 현상에 대해서 손흥민 선수는 엠엘에스를 강타했습니다. 정말 폭풍처럼 by storm 휘몰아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관점에서 봤을 때 저는 손흥민 선수의 이런 엄청난 파급 효과는 엠엘에스 무대에 있어서도 초월적이고 변혁적인, 그야말로 혁명적인 유형의 영입이라고 이전에도 믿어왔었는데 지금도 지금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지만 이 경기장 안팎에서의 영향력이 확산되고 있고 더 커지는 것에 대해서 여전히 놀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단할 거라고 기대하고 예상했음에도 그보다 이상이었고 그보다 놀라웠는데 그 영향력이 더욱더 커지고 있는 것에 지금도 놀랄 정도다. 손흥민 선수가 얼마나 훌륭하고 위대한 선수인지 여전히 가늠하기 어렵고 또 이해하기 어려울 정도로 대단하다라면서 닥스 맥카티는 이러한 엘에이 시민들의 반응 당연한 것이다라고 얘기하며 역대 엠엘에스에 왔던 그 어떤 스타들보다도 초월적이고 혁명적인 유일무이한 존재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닥스 맥카티는 여름 이적 시장에 엘에이에프씨의 존 토링턴 단장 공동회장이 올리비에 지루와 헤어지는 결정을 내린 것에 대해 찬사를 받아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프랑스의 월드컵 위너, 프랑스 국대 공격수 지루를 내보내고 손흥민 선수를 데려온 것, 그것은 정말 대단한 결정이었다. 지루 역시 품위 있는 사람으로서 아, 나에게 있는 엠엘에스가 엘에이에프씨가 잘 안 맞는 것 같다, 나 유럽으로 돌아가겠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겸손함을 갖도록 토링턴 회장이 분위기를 만들어줬고, 그리고 손흥민 선수를 데려오기 위한 움직임, 손흥민 선수를 엠엘에스 역사상 최고의 영입 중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런 확실한 선수로 대체했다. 손흥민 선수의 미친 영향력 엄청난데 이 결정 내린 거 용감하고 대단했고 이뤄낸 거 대단했다라면서 토링턴 회장에 대해서 평가합니다. 그러자 브래들리 카넬이 얘기해요. 존 토링턴 회장이 제가 직접 이야기를 나눴을 때도 말해줬는데요. 수년간의 과정이 있었다. 손흥민 선수를 잠깐 생각하고 지루가 못하니까 데려오고 이런 게 아니라 사실 오래전부터 원했는데 데려올 수 있는 타이밍과 시기가 안 되고 있다가 원해오다가 그 상황이 이제 맞아 들어갔다. 가능한 상황이 왔기 때문에 데려온 거다. 오랫동안 준비한 과정의 결과라는 것이죠. 손흥민 선수에 대한 흠모와 평가는 이미 미국 축구계에서 오랫동안 매우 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Decision Day, 정규리그 마지막 경기 모든 플레이오프 대진표와 또 득점왕 많은 타이틀이 결정되는 그 경기를 앞두고 드니 부앙가가 메시와 득점왕 경쟁을 펼치고 있고, 또 엘에이에프씨가 오스틴과의 경기 패배를 통해서 아쉽게도 서부 컨퍼런스 우승은 불가능해졌지만 이 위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됐다라면서 Decision Day의 대진표에 대한 이야기도 넘어가는데요. 오스틴과의 경기 당시 손흥민 선수가 없는 가운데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엠엘에스 카운트다운 방송에서는 여전히 손흥민 선수가 와서 엘에이에프씨의 팀 자체를 바꿔놓은 효과에 대한 평가, 그런 논평도 이어집니다.
여성 진행자인 케일린이 손흥민 선수가 엘에이에프씨에 온 이후 스티브 체룬돌로 엘에이에프씨 감독 체제 하에서의 팀의 균형에 대한 이야기 하셨는데 대체 어떤 얘기인가요? 라고 질문하거든요. 맥카티는 수비적으로 엘에이에프씨가 시즌 내내 리그 최고의 팀 중 하나였지만 근래에는 그렇지 못했다. 부상자도 있었기 때문인데, 그러나 모두가 이야기하는 것은 당연하게도 손흥민 부앙가 이 듀오, 듀오의 쇼이다. 이 정도의 폼을 가진 선수가 단지 잘하는 것, 자기들이 잘하는 역할만 잘하는 게 아니라 조합을 잘 이루고 있고 얼굴에 미소가 가득하고 엠엘에스 리그 사커 무대를 전체적으로 밝혀주고 있다. 즉 이들이 미치고 있는 영향력이 팀 분위기와 자신감에 영향을 미쳤다라는 것, 골 넣고 공격 잘하는 것뿐 아니라 팀 전체를 끌어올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엘에이에프씨 수비진이 강해졌다. 주장이자 센터백이자 핵심 선수인 에런 롱이 시즌 아웃을 당하게 되면서 당연히 팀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물론 수비적으로 라이언 포티어스가 합류해서 보강이 됐고 위거 요리스가 좋은 선방을 펼치고 있긴 하지만 중요한 건 손흥민 선수가 합류하면서 엘에이에프씨가 열 경기에서 아홉 골만 내주는 탁월한 수비력을 보인 것은 손흥민 선수가 수비수가 아니지만 수비수들까지도 잘하고 팀 전체의 모든 동료 선수들이 더 잘할 수 있도록 심정적으로나 실제로 전술적으로 기술적으로 능력적으로 잘하게 업그레이드 시킨 역할까지 했다라는 찬사를 엠엘에스 카운트다운에서 미국 엠엘에스 레전드 출신 해설위원이 이야기한 것입니다. 이제 그 결과 결실을 봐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 서부 컨퍼런스 리그 일 위는 현재 토마스 밀러가 영입된 밴쿠버 화이트캡스 승점 육십삼 점으로 최종전 결과에 따라 자력으로 서부 컨퍼런스 일 위가 가능합니다. 그동안 쭉 일 위를 지켜왔던 샌디에고가 승점을 잃으면서 승점 육십 점, 물론 산술적으로는 샌디에고가 마지막 경기를 이기고 밴쿠버가 질 경우에는 승점 동률이 되는데 양팀의 골득실 차를 봤을 때 열 골 차이가 나기 때문에 사실상 밴쿠버가 서부 컨퍼런스 우승을 차지했다, 확정했다고 볼 수 있어요. 마지막 경기에서도 밴쿠버가 더 우위에 있는 경기를 치르거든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 엘에이에프씨가 이 위로 마치냐 삼 위로 마치냐 혹은 사 위로 마치냐입니다. 일단 엘에이에프씨가 현재 삼 위인데 승점 오십구 점, 사 위 미네소타가 오십팔 점, 이 위 샌디에고가 승점 육십 점이니까 일 점씩 차이가 나잖아요. 샌디에고가 못 이기고 엘에이에프씨가 이긴다면 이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위로 된다면 플레이오프 대진표도 더 유리해지고 홈 경기도 더 많이 치를 수가 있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다음 시즌 북중미 챔피언스리그 참가권을 얻는 것입니다. 그리고 개인 타이틀 경쟁에 대해서도 이야기했는데 엠엘에스 엠브이피는 지난해에 이어 리오넬 메시의 연속 수상이 유력해요. 메시가 현재까지 스물여섯 골 열여덟 개의 도움을 기록했거든요. 현재 엠브이피 후보 이 위인 안데르스 드레이어는 십칠 득점 십팔 도움이기 때문에 도움 숫자는 메시와 같은데 득점이 크게 부족하죠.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파트너인 드니 부앙가는 이십사 득점 구 도움, 도움 숫자는 메시보다 크게 부족하지만 득점 숫자는 두 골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마지막 경기에 부앙가가 해트트릭을 기록하고 메시가 득점하지 못한다면 부앙가가 골든부트 득점왕은 차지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개인 타이틀 경쟁도 마지막 경기에 매우 큰 이슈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플레이오프 대진표가 확정되는 날이라는 건데요. 현재 순위 기준으로 플레이오프가 확정이 된다면 삼 위 엘에이에프씨는 휴식 기간 동안 손흥민 선수가 없는 가운데 치렀던 오스틴과의 경기 패배를 설욕할 수 있게 돼요. 오스틴이 현재 육 위고 엘에이에프씨가 삼 위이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합류한 엘에이에프씨가 오스틴을 꺾고 플레이오프 사 강에 오른다면 그것 또한 재미있는 드라마가 되겠죠. 하지만 엘에이에프씨가 이 위로 마치면은 칠 위 포틀랜드와 플레이오프 첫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플레이오프는 삼 판 이 선승제로 진행이 되고 사 강 결승전은 단판 승부, 그리고 서부 컨퍼런스 챔피언, 동부 컨퍼런스 챔피언이 엠엘에스컵 최종 결승전을 치러서 최종 우승팀을 가리게 되는데요. 주목할 또 하나의 경쟁은 이천이십육 시즌 북중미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얻는 것입니다. 엘에이에프씨가 오스틴에게 패배를 하면서 서부 컨퍼런스 우승이 불가능해졌지만 밴쿠버 화이트캡스가 서포터스 실드 순위를 통해서도 현재 통합 순위 이 위이다 보니까 최종전 결과에 따라서 서부 컨퍼런스 우승도 차지하게 되지만 서포터스 실드 순위에서도 챔피언스리그 진출권 순위에 들어오다 보니까 그렇다면 밴쿠버가 서부 컨퍼런스 우승팀 자격으로 북중미 챔피언스리그에 나가면 서포터스 실드 정규리그 통합 순위, 동서부 통합 순위에 차상위 팀에게 주어지는 북중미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엘에이에프씨가 얻게 될 가능성이 생깁니다. 현재 순위권을 보시면 정규리그 우승, 서포터스 실드 우승을 차지한 필라델피아가 이미 진출을 확정을 했고 이 위가 밴쿠버, 삼 위가 신시내티, 사 위가 인터 마이애미거든요. 엠엘에스 통합 순위로 일 위부터 사 위까지 북중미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하게 되고 각 컨퍼런스 우승팀에게 주어지는데 지금 보시면 밴쿠버 화이트캡스가 서부 컨퍼런스 우승을 차지하게 될 경우 신시내티, 인터 마이애미, 샌디에고, 엘에이에프씨 이 네 팀 중에 두 개 팀의 진출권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엘에이에프씨가 마지막 경기를 이기면 승점 육십이 점이 되잖아요. 인터 마이애미와 신시내티가 이미 육십이 점이긴 하지만 인터 마이애미는 이미 멕시코와 미국 리그 팀들이 통합해서 치르는 대회 리그스컵 준우승 자격으로 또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이미 얻었어요. 그러면 신시내티, 샌디에고, 엘에이에프씨 이 세 개 팀이 경쟁을 하는 상황이고 신시내티가 매우 유력하죠. 그렇다면 샌디에고와 엘에이에프씨 두 팀 중에 한 팀이 북중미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얻게 됩니다. 물론 샌디에고가 승점 일 점 앞서 있으니까 자력으로 갈 수 있고 엘에이에프씨는 샌디에고가 포틀랜드와의 경기를 이기지 못해야 하는 상황이에요. 엘에이에프씨는 한국 시간으로 시월 십구일 오전 열 시 콜로라도와 원정 경기를 치르고 샌디에고는 포틀랜드와 원정 경기를 치릅니다. 이 경기 결과를 통해 엘에이에프씨가 서부 컨퍼런스 이 위를 차지하면서 다음 시즌 북중미 챔피언스리그 진출권도 얻어낼 수 있습니다. 만약 삼 위로 끝나고 샌디에고가 이겨서 이 위를 차지하게 된다면 엘에이에프씨가 이천이십육 북중미 챔피언스리그에 나가기 위한 유일한 희망은 엠엘에스컵 최종 우승을 차지하는 그 경우의 수밖에 없어요. 즉 엘에이에프씨를 다음 시즌 북중미 챔피언스리그에서 보기 위해선 손흥민 선수가 더 많은 경기를 치르고 북중미 챔피언스리그 우승이라는 새로운 도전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더 험난한 여정이 이어지게 되거든요.
과연 엘에이에프씨가 콜로라도를 꺾고 또 샌디에고의 경우의 수까지 맞아 들어가면서 다음 시즌 북중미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미리 확보하고 조금은 여유로운 마음으로 엠엘에스 플레이오프에 나설 수 있을지 한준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엘에이에프씨와 콜로라도의 경기 실시간 입중계, 그리고 경기 후 분석과 미국 현지 방송 내용과 현지의 뜨거운 반응, 인터뷰 현장 이야기까지 진짜 뉴스, 빠르고 정확한 뉴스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얼마 전 한 기업을 통해 공개된 영상부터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이 다소 충격적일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국내에 퍼진 한 영상이 큰 파장을 일으켰는데요. 깨진 유리창, 무너질 듯한 천장, 얼룩진 벽지, 그리고 씻을 수조차 없는 화장실. 사람이 살 수 있을 거라 믿기 어려운 이 집의 주인은 놀랍게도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의 자원에 조국을 위해 싸웠던 육이오 참전 용사님이셨습니다. 정전 후 가난에 시달려야 했던 참전 용사님은 지금까지도 쉴 공간조차 없이 이곳에서 평생을 고통 속에서 살아오고 있었습니다. 고령의 나이에 피부암까지 앓고 계시지만 폭염 속에서 씻을 수 없는 화장실에서 한 달에 두 번 오는 목욕차만을 기다리고 계셨던 건데요. 그런데 육이오 참전 용사님의 소식을 들은 한 국내 기업이 당장의 지원을 결정하고 나섰다고 합니다. 인프레시, 이 기업은 폭염 속 가장 시급했던 화장실 수리를 먼저 지원하였으며 곧바로 대대적인 개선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참혹했던 곳은 여느 평범한 화장실과 같이 변화되었고 참전용사의 수십 년간 바라온 꿈이 이루어졌다고 하는데요. 자신을 잊지 않고 찾아준 한국인들의 보답에 깊이 감동했다고 합니다. 에티오피아, 필리핀, 태국 등 한국전쟁 참전국에 찾아가 의료, 물품, 금전 등 다방면의 지원 활동을 펼치며 정말 한국전쟁에 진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멋있는 건 이 지원을 지속해온 이유에 한국인이기 때문에 단 한마디만을 남겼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아름다운 기업 인프레시 후원 굿즈 소개와 함께 우선 태극기 키링을 보여드리면 육이오 전쟁 당시 경주 학도병들이 참전 의지를 태극기에 새긴 이 역사적인 상징을 그대로 구현해내었는데요. 실제 장인과의 협업을 통해 오랜 시간 심혈을 기울여 만든 거라고 하고요. 총 다섯 가지의 키링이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진짜 퀄리티가 높아요. 이 기업의 행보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상품 구매처는 고정 댓글을 통해 남겨드리겠습니다. 국가를 위해 헌신한 영웅들의 삶이 조금이라도 나아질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의 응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